잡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럴 리야 없을 것이라 마음을 놓거나 요행을 바라는 데에서 탈이 난다는 뜻으로 방심하거나 요행을 바라지 말고 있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미리 예방해 놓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설마 설마 하던 일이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 설마 하던 계엄이 선포되고, 설마 하던 탄핵소추 표결이 불성립되고, 설마 하던 국회 추천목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고, 설마 하던 내란 수괴를 구속 취소하고, 설마 하던 검찰총장이 즉시 항고를 포기하고, 설마 하던 대통령목 헌법재판관을 권한대행이 지명했습니다. 설마가 사람 잡고 있습니다. 설마 내란이 벼슬일까 하지만 윤석열의 내란은 벼슬이 되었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은 폐위된 왕을 찾아가 머리를 조아립니다. 파면을 당하고 관저에서 쫓겨나는 사람에게 탄핵 무효, 윤 어게인을 외치고 과잠을 입고 온 지지자들을 안아줍니다. 왕의 귀환인 줄 착각할 정도입니다. 도대체 누가 저런 괴물을 만들었습니까? 12.3 계엄 이전엔 장님무사와 앉은뱅이 주술사 부부의 사익 추구와 무지몽매로 스스로 괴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12.3 계엄 이후엔 법원과 검찰이 또 다른 괴물로 만들고 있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구속 상태가 계속되었다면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이 폐위된 왕에게 머리 조아리는 일도, 관저를 불법 점거해 만찬을 즐기는 일도, 관저에서 쫓겨나면서도 윤 어게인을 외치고 거리를 활보하는 장면은 없었을 것입니다. 내란 수괴 피의자 윤석열을 석방했기 때문에 생겨난 일입니다. 계엄을 일으키고 대통령직에서 파면을 당해도 반성은커녕 오히려 큰소리치고 있는 윤석열, 심우정 검찰총장과 지귀연 판사의 책임이 큽니다. 법원도 검찰도 왜 윤석열에게만 처음으로 적용하는 일들이 왜 그렇게 많은지 수상하기만 합니다. 특혜도 이런 특혜가 없습니다. 이런 특혜는 윤석열의 형사재판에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오늘 중앙지법에서 첫 재판을 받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모습을 뉴스를 통해 볼 수 없게 됐습니다. 통상 다른 피고인들과는 달리 법원 지하 주차장을 통해 바로 법정으로 올라가도록 법원이 허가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법원은 또 윤석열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첫 재판에서 법정 내 촬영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앞서 전두환, 노태우, 박근혜, 이명박 재판 때도 법원은 촬영을 허가했습니다. 전직 대통령 재판 중 법원 촬영이 거부된 것은 윤석열이 유일합니다. 법원이 구속 일수 산정을 날짜가 아닌 시간으로 계산해 구속 취소 결정을 한 것도 윤석열이 유일합니다. 검찰이 즉시항고 포기를 하고 피의자를 풀어준 것도 윤석열이 유일합니다. 건국 이래 유일무이한 호의와 유례가 없는 일이 검찰과 법원에서 왜 윤석열에게만 일어나는지 궁금할 따름입니다. 이러다 보니 일각에선 이런 흉흉한 소문도 돌고 있습니다.
지귀연 판사가 윤석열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하고 심우정 검찰총장은 항소를 포기하면 무죄가 되는 것 아니냐는 소문입니다. 설마 하겠지만 설마가 사람 잡는 일을 한두 번 겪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윤석열의 내란죄 공판은 국민 앞에 투명하게 낱낱이 공개되어야 합니다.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하고 언론의 자유도 보장되어야 합니다. 이명박 박근혜 재판에서는 허용된 촬영이 왜 이번엔 금지를 했는지 지귀연 재판부는 그 이유를 분명하게 밝혀야 합니다. 재판의 투명성은 사법정의이자 민주수호의 최소 조건입니다. 또한 설마가 사람 잡는 일을 막을 방도이기도 합니다. 윤석열에게만 주어지는 모든 특혜와 호의를 당장 멈춰야 합니다. 이것을 바로잡지 않으면 설마가 사람을 잡게 됩니다. 방심하거나 요행을 바라지 말고 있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미리 예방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